야, 새끼야. 좋냐? 여기서 살래? 응? 여기서 살고 싶어? <laughs> 궁디팡팡이다, 궁디팡팡. 묘생 첫 궁디팡팡 어떠니? 궁디팡팡, 궁디팡팡. 이거 아니야? <laughs> 궁디팡팡, 궁디팡팡. 좋아하는 거 같아. 뭐야 이거? 싫어? <laughs> 자세가 이상해. 여기까지 할까? 그만해? 그만하는 거 맞아? 형은 좋아해, 궁디팡팡. 형 봐. 좋아하잖아. 궁디팡팡. 궁디팡팡. 팡팡. 다시 궁디팡팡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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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헤이 궁디팡팡. 첫 궁디팡팡. 나쁘지 않지, 궁디팡팡. 응?